안녕하세요, 대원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엽떡의 로제떡볶이, 그리고 명량핫도그의 감자핫도그, 그 다음에 통모짜 핫도그, 그 다음 숯불갈비맛 핫도그, 그리고 치즈볼까지 이렇게 준비해봤고요. 요새 로제떡볶이가 진짜 핫하잖아요. 제가 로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너무 궁금해요. 일단 빨리 먹어볼게요. 아, 좀 굳었어. <laughs> 제가 생각한 로제떡볶이 맛은 아니네요. 되게 크림, 막 로제 그 맛이 되게 강할 것 같았는데 그 떡볶이 맛이 일단 더 강해요. 아, 근데 제가 저번에 엽기떡볶이 먹고 그때 보통 맛이었나? 보통 맛 아닌가? 아, 초밥맛 먹었잖아요, 초보맛. 아, 그래서 이번엔 착한 맛 시켰는데 착한 맛도 조금 <laughs> 얼얼하네. 아, 저 이제 엽기떡볶이는 무조건 착한 맛 먹을 거라고 진짜 다짐했어요. 로제 맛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. 아, 역시 갈비맛 핫도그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. 나는 이 갈비맛 핫도그에 모짜렐라도 같이 넣어줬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좀 그게 좀 아쉽네요. 아, 모기가. 이거를 여기다 찍어 먹을게요. 여기 맛있어.
착한 맛인데 왜 이렇게 맵지? <clears throat> 이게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. 착한 맛이랑 오리지널. 그래서 무조건 착한 맛 시켰거든요. 맵네? <laughs> 그 다음 이게 통모짜 핫도그.
얘 이런 족같은.
안 늘어나네요. <laughs> 시간이 오래돼서 그런가 봐요. 더워. <laughs> 이제 슬슬 날이 풀리니까 덥네요. 제 방에 에어컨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땀이 엄청 나는데, 너무 크게 넣었어. 턱 아파. 이게 로제 맛이 그렇게 많이 안 나거든요. 이게 나긴 나는데 세게 안 나요. 그래서 로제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되게 괜찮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로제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아쉬운데, 제가 아직 배떡을 안 먹어봤거든요. 근데 이거는 떡볶이 맛이 더 강해요.
땀나. 치즈볼. 저는 이거 BHC 치즈볼 다음으로 이게 제일 나아요. 그냥 일반 치킨집 파는 곳들 뭐 웬만해서는 다 치즈볼 팔잖아요. 거기보다 나은 것 같아요. BHC 다음으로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이게 약간 안에 연유는 안 들어갔겠죠? 아, 근데 약간 더 달아요. 많이 달아. 아, 중간에 카메라가 <laughs> 꺼져가지고 <coughs> 중간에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제가 매운 걸 못 먹는 거죠? 이게 매운 게 아니죠? 착한 맛이. 이거 먹고 좀 샤워해야겠어요. 지금 등에 땀이 거의 한 바가지인 것 같아요, 지금. 이거 먹는다고 지금 이 천장이 다 까졌어요, 지금. <laughs> 나 그러고 보니까 아까 당면 시킨 것 같았는데.
제가 분명히 당면을 시켰거든요. 중국 당면? 왜 없지? 제가 총 18,500원을 줬어요. 배달팁 제외하고. 이게 로제 떡볶이가 16,000원? 그 다음에 중국 당면에서 2,500원이잖아요. 그러면 더하면 18,500원인데 분명히 18,500원을 줬는데 왜 중국 당면이 없죠? 아니, 나 먹다 알았네. 아니, 내가 주문을 안 했나? 여기 추가했는데? <laughs> 아니 뭐 중국 당면 없어도 돼요. 먹으면 되죠. 뭐 거의 다 먹었는데 뭐. 아니 나도 이제 알았네. 생각해보니까 제가 먹다가 생각하니까 당면을 내가 주문을 한 기억이 있는데 왜 없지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. 떡을 더 많이 주신 거 아니야? <laughs> 떡이 좀 많아 보이는데. 뭐 그럴 수 있죠. 바쁘시면 메뉴 한번 까먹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안 온 게 다행일 수도 있어요. 좀 저 살짝 지금 배부르거든요. <laughs> 안 온 게 다행일 수도 있어. 어차피 중국 당면 못 먹었을 수도 있어요. 아이, 왜 안 씹혀? 아, 진짜 엽떡은 다 못 먹겠어요. <laughs> 아니, 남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, 고의적으로 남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상하게 이렇게 3, 4인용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다 못 먹겠더라고. 저번에도 좀 남겼지 싶은데.
자, 오늘 이렇게 엽떡 로제 떡볶이랑 명량핫도그 이렇게 먹었는데 오늘 첫 끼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가네요. <laughs> 예, 조금 남겼어요. 예, 좀 많이, 조금이 아닌가? <laughs> 이거랑 그리고 치즈볼 하나 남았거든요. 네, 이건 오늘은 못 먹겠습니다. <laughs> 좀 이따, 아니다, 새벽에 먹던가 아니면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뜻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로제 떡볶이 이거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요. 근데 제가 기대했던 맛은 아니었습니다. 저는 그래도 진짜 완전히 로제 파스타? 그 정도 생각하고 시켰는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 그래도 로제 파스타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, 그래도 좀 색다른 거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과하지 않아요. 진짜 딱 그냥 떡볶이에다가 그냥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떡볶이에다가 그냥 로제 살짝 이렇게 넣어준 그런 맛이에요. 보시면서 먹고 싶다 하면 시켜 드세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저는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대원이었습니다. 안녕.